네가 곁에 있어 늘 든든했는데 뭐가 그리 바빠서 서둘러 갔냐.
곧 있으면 봐야 하는 날인데 제가 지금 선배님의 추도사를 하고 있으니 이제는 볼 수가 없으니 너무 서럽고 비통함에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이것이 영화의 한 장면이라 해도 찍기 싫은 끔찍한 장면일 텐데 지금 이 자리가 너무 잔인한 지금인 것 같습니다. 사부와 함께여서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너무 보고 싶습니다. 당신의 영원한 조수 설경구님.
언니 가오도 언니 목소리도 잊지 않을게요.
그냥 영화 속 장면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게 보였는데 지극정성으로 모셔왔고 동생을 잘 이끌어 왔습니다. 타고난 범접할 수 없는 신을 보면서 만감이.
네가 곁에 있어 늘 든든했는데 뭐가 그리 바빠서 서둘러 갔냐. 편히 쉬어라.
곧 있으면 봐야 하는 날인데 제가 지금 선배님의 추도사를 하고 있으니 이제는 볼 수가 없으니 너무 서럽고 비통함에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썼다 지웠다 멍청해졌다 반복하다가 마음 가는 대로 써서 올립니다. 이것이 영화의 한 장면이라 해도 찍기 싫은 끔찍한 장면일 텐데 지금 이 자리가 너무 잔인한 지금인 것 같습니다. 강수연 선배님과는 1998년 10월 송호라는 영화를 찍으면서 첫 인연이 되었고, 영화 경험이 거의 없던 저를 하나에서 열까지 세세하게 가르치고 도움 주면서 이끌어 주셨습니다. 배우들을 너무 좋아했고 진심으로 아끼고 사랑했던 우리 배우들의 진정한 스타이셨습니다. 새까만 후배들부터 한참 위의 선배님들까지 다 아우를 수 있는, 그것이 전혀 어색하지 않은 거인 같은 대장부였습니다. 그토록 행복해했던 촬영장 자주 찾아주시고 극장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해주십시오. 나의 친구, 나의 누이, 나의 사부님, 보여주신 사랑과 염려, 배려와 헌신 영원히 잊지 않겠습니다. 사부와 함께여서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너무 보고 싶습니다. 당신의 영원한 조수 설경구님.
영화의 세계라는 게 여기 땅에만 있는 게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언니. 재미난 이야기 만들면서 노는 게 어디 하늘에서라고 못하겠냐. 거기 가면 이춘연 대표님도 계시고 이규형 감독님도 계시고 부산에서 함께했던 김지석 프로그래머도 계실 텐데 언니 거기서 그분들이랑 영화 한 판 하세요. 마음이 잘 맞을지는 모르겠지만 늘 우리 그랬잖아요. 싸워가며 웃어가며. 그래도 그 가운데 언니가 있다면 뭐든 잘 해결될 것 같아요. 언니 가오도 언니 목소리도 잊지 않을게요.
숨 쉴 것입니다. 이렇게 꿈결 같은 인연이 아쉬워 우리는 가시는 길에 비단을 깔아 꽃길을 만들어 드렸습니다.